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5학년 영어 1학기 7단원에 나오는 What time do you get up? What time do you get up? 넌 몇 시에 일어나니? 이렇게 상대방이 몇 시에 일어나는지 묻고 그리고 몇 시에 일어나는지 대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YBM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What time do you get up? What time do you get up? 너는 몇 시에 일어나니? 이렇게 상대방에게 몇 시에 일어나는지 묻는 표현. 그리고 내가 몇 시에 일어난다면 I get up 하고 시간을 이야기하면 되겠죠. I get up at 5:30. 난 5시 30분에 일어나. 이렇게 시간을 먼저 5 이야기하고 분은 나중에 30, 30분이라고 표현했죠. 그 시간을 표현할 때 앞에 at, at을 붙여서 시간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I get up at 5:30. 나는 5시 30분에 일어나. You're an early bird. 여기서 early는 early, 일찍 이란 뜻이고 bird는 새라는 뜻이죠. 일찍 일어나는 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You're an early bird. 당신은 일찍 일어나는 새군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해석을 한다기보다는 상대방이 일찍 일어나는 새처럼 빨리 일어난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부지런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와, 당신 부지런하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You're an early bird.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상대방이 이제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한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Early bird. 일찍 일어나는 새를 빗대어서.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일을 아주 잘했다면 well done. 잘했어. 이렇게 응원할 수 있고, 상대방이 어떤 일을 하려 할 때 독려하는 표현이에요. Go ahead. 어서 해봐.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하려 할 때 그걸 해보라고 하는 이야기죠. Go ahead. Ahead하고 go를 붙여서 표현해요. Go ahead. Go ahead. 이렇게 go ahead. 이렇게 띄어서 읽지 말고 붙여서 읽어요. Go ahead. 어서 해봐. 이렇게 상대방을 독려하는 표현. 그리고 단어 볼게요. Air, 공기, air. Bird, 새, bird. Early, 일찍, early.
Fresh, 신선한, fresh. Inside, 뭐뭐 안에, inside. Question, 질문, question. Ready, 준비된, ready. Start, 시작하다, start. Get up, 일어나다, get up. Late, 늦은, late. Basketball, 농구, basketball. Player, 선수, player. Every, 모든, every. Again, 다시, again. Together, 함께, together. Go to bed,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여기서 go to bed 할 때도 이 to를 to로 티읕으로 정확하게 잘 발음하지 않고 go to bed, go to bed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Go to bed, go to bed 다 맞는 표현입니다. 자, 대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는 동물원의 사육사가 이제 친구들에게 사육사가 어떤 일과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하루를 지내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육사가 먼저 물어보죠. Do you have any questions? 또 다른 질문 있나요? 뭐 질문할 거 있나요? 이렇게 상대방들에게 이제 물어보고 있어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할 거 있나요? 하니까 예나가 Yes, I do. 네, 있어요. What time do you get up? 몇 시에 일어나세요? 라고 이제 예나가 사육사에게 질문을 하니까 사육사가 I get up at 5:30. 5시 30분에 일어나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엄청 일찍 일어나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엠마가 You're an early bird. You're an early bird. 엄청 부지런하시네요. 우와, 일찍 일어나시네요. 라고 early bird, 일찍 일어나는 새를 빗대어서 표현을 했죠. 부지런하시네요. 하니까 사육사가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I start work. 나는 일을 시작해. I start work at 7 o'clock. 7시부터 이제 일을 시작한다고 설명을 해요. I start work at 7 o'clock. 7 o'clock. 7시.
They have breakfast. 그들은 have breakfast. 아침을 먹는다. 여기서 they, 그들이란 이제 사육사니까 동물들에게 아침을 준비해서 주겠죠. 그래서 여기서 they는 동물들을 이야기해요. 동물들은 have breakfast, 아침을 먹는다. 몇 시에? At 7:30. 7시 30분에 아침을 먹어. 그러니까 7시에 사육사가 일을 시작해서 30분 동안 동물들의 아침을 준비한 다음에 동물들은 7시 30분부터 이제 아침을 먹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나가 I have breakfast. 저는 아침 먹어요. 언제? At 7:30. 7시 30분에. To가 붙었으니까 아, 저도 7시 30분에 아침 먹어요. 이제 동물들과 같은 시간에 먹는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겠죠. I have breakfast at 7:30 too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ook and listen.
Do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
Yes, I do.
네, 있어요.
What time do you get up?
몇 시에 일어나세요?
I get up at 5:30.
5시 30분.
You're an early bird.
I start work at 7 o'clock. They have breakfast at 7:30.
I have breakfast at 7:30 too.
저도 7시 30분에 아침 먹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 중간에 You're an early bird. 와, 부지런하시네요. 엠마도 잠깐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죠. 말을 굉장히 빨리 해서 듣기 힘들겠지만 천천히 다시 보세요. 한 번 더 듣겠습니다.
Look and listen.
Do you have any questions?
Yes, I do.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5:30.
You're an early bird.
I start work at 7 o'clock. They have breakfast at 7:30.
I have breakfast at 7:30 too.
저도 7시 30분에 아침 먹어요. 이렇게 사육사와 예나와 엠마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었고, 자, 그 다음 린과 예나와 데이브가 이야기합니다. 린이 먼저 Let's play basketball. 예나, 예나야, Let's play basketball. 농구하자 하니까 예나가 오케이 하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이제 농구하는 거를 보더니 데이브가 칭찬해요. Well done. 잘한다. 잘했어. 이렇게 칭찬을 하죠. 그리고 농구한 다음에 린이 이제 예나가 농구 잘하는 걸 보고서 칭찬해요. You are a good basketball player. You are a good basketball player. You are a good basketball player. 너 훌륭한 농구 선수인데, 좋은 농구 선수인데, 이렇게 이제 칭찬하죠. 그러니까 예나가 Thank you. 고마워. I play basketball. 나 농구해. Every morning. Every morning이면 매일매일 아침에. 매일 아침이란 뜻이죠. Every morning. 아침마다. 매일매일 아침에 농구를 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자주 농구를 하니까 실력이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데이브가 Every morning? 매일 아침이라고? 라고 이제 다시 한번 물어보죠. Every morning? What time? What time do you get up? 너 몇 시에 일어나는데? What time do you get up? 왜냐면은 매일 아침 농구하면 학교도 일찍 와야 하는데 아침에 농구를 하고 준비하고 학교로 온다는 거에 이제 좀 신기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예나가 I get up at 6:30. 나 6시 30분에 일어나. 초등학생 치고 6시 30분에 일어나는 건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편이죠. I get up at 6:30. I like the fresh air. I like, 나는 좋아해. The fresh air. 신선한 공기를 좋아해. 라고 이제 예나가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면 공기가 굉장히 맑죠. 그래서 그것을 fresh air라고 표현했어요. 신선한 공기. 그러니까 린이 wow, 우와, you're an early bird. 너 진짜 부지런하구나. 너 부지런한 친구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You're an early bird. 여기서도 early bird가 나왔죠. 자, 린과 예나와 데이브가 이야기하는 거. 농구할래?
Listen and say.
농구하자.
Let's play basketball, Yena. Okay.
Well done.
야, 잘했다.
You are a good basketball player. Thank you. I play basketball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농구해.
Every morning?
진짜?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6:30. I like the fresh air.
Wow, you're an early bird.
Wow, you're an early bird. 너 진짜 부지런하구나. 그래서 데이브가 깜짝 놀라죠? Every morning, 매일 아침, What time do you get up? 몇 시에 일어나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봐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and say.
Let's play basketball, Yena. Okay.
Well done.
You are a good basketball player. Thank you. I play basketball every morning.
매일 아침.
Every morning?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6:30. I like the fresh air.
Wow, you're an early bird.
I get up at 6:30. 6시 30분에 일어나. I like the fresh air. 나는 신선한 공기가 좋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죠. 자, 묻고 답하는 표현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What time do you go to bed? 너 go to bed. 몇 시에 자니? Go to bed는 이제 침대로 간다. 침대로 가는 것은 자러 가는 것이죠. 그래서 너 몇 시에 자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What time do you go to bed? I go to bed at 10:30. 난 10시 30분에 자. I go to bed at 10:30. 이렇게 표현했고 두 번째도 또 물어보죠. What time do you have dinner? 너 몇 시에 have dinner? 저녁 먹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I have dinner at 7 o'clock. 7시에 저녁 먹어. I have dinner at 7 o'clock. 난 7시에 저녁 먹어. 이렇게 표현했고 What time do you get up? 너 몇 시에 일어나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I get up at 7:30. 난 7시 30분에 일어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wrap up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rap up 1.
1,
What time do you go to bed?
I go to bed at 10:30.
10시 30분.
2,
What time do you have dinner?
I have dinner at 7 o'clock.
몇 시 먹어? 7시에 저녁 먹어.
3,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7:30.
7시 30분에 일어나.
Wrap up 1.
다시 한번 들을게요.
1,
What time do you go to bed?
I go to bed at 10:30.
2,
What time do you have dinner?
I have dinner at 7 o'clock.
3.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7:30.
난 7시 30분에 일어나. 이렇게 묻고 답하는 표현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Well done! 잘했어! 라고 먼저 노래가 나오죠. 그러니까 thanks! 고마워. I play badminton every morning. 난 매일 아침 배드민턴을 쳐. What time do you get up? 너 몇 시에 일어나는데? I get up at 6 o'clock. 나 6시에 일어나. Wow, you're an early bird. 너 부지런하구나. 우와, 너 부지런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2절에서는 Well done! 잘했어. Thanks! 고마워. I read books every night. 난 매일 밤 read books, 책을 읽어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What time do you go to bed? 너 몇 시에 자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I go to bed at 10:30. 난 10시 30분에 자. Wow, that's very good. 와, 매우 훌륭하다. 와, 멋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1절부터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et's sing.
Well done. Well done.
Well done.
Thanks. I play badminton every morning.
난 매일 아침 배드민턴 쳐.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6 o'clock.
Wow! You're an early bird.
너 일찍 일어나는구나. 부지런하구나.
Well done.
Thanks. I read books every night.
난 매일 밤 책을 읽어.
What time do you go to bed?
I go to bed at 10:30.
Wow, that's very good.
What time do you go to bed? 몇 시에 자?
Let's sing.
I go to bed at 10:30. 10시 30분. 이야, 아주 훌륭한데? 자, 다시 1절부터 들어볼게요. Well done. 잘했어.
Well done.
Thanks. I play badminton every morning.
고마워. 난 매일 배드민턴 쳐.
What time do you get up?
I get up at 6 o'clock.
Wow! You're an early bird.
난 6시에 일어나. 우와, 너 부지런하구나. Well done.
Well done.
Thanks. I read books every night.
나는 매일 밤 책을 읽어.
What time do you go to bed?
I go to bed at 10:30.
Wow, that's very good.
난 10시 30분에 자. 아주 좋은데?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What time do you get up? 넌 몇 시에 일어나니? I get up at 5:30. 난 5시 30분에 일어나. You're an early bird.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Well done. 잘했어. Go ahead. 어서 해봐. Go ahead.
단어 볼게요. Air, 공기, air. Bird, 새, bird. Early, 일찍, early. Fresh, 신선한, fresh. Inside, 어디 어디 안에, inside. Question, 질문, question. Ready, 준비된, ready. Start, 시작하다, start. Get up, 일어나다, get up. Late, 늦은, late. Basketball, 농구, basketball. Player, 선수, player. Every, 모든, every. Again, 다시, again. Together, 함께, together. Go to bed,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자, 지금까지 쏘스TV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